포털을 찾아보기가 귀찮으시다고요? 학교에서 제일 핫한 이슈가 뭔지 궁금하시다고요? 그런 분들은 귀 쫑긋 해주세요. 디케이비에스가 오 분 만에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귀로 듣는 학내 소식, 단국인을 위한 모든 것, 아아 알려주겠단. 이천이십삼 학년도 천원의 아침밥 운영을 안내합니다. 아동교육 봉사활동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I miss you, darling, far away. Your warm, sweet smile this summer day.
이천이십삼 학년도 천원의 아침밥 운영을 안내합니다. 기간은 오월 일일 월요일부터 십일월 삼십일 목요일까지이며 장소는 해당관 학생식당입니다. 운영시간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이며 평일에만 운영합니다. 금액은 학생 부담 천 원이며 수량은 선착순 백 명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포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학생봉사단 디딤에서 아동교육 봉사활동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봉사일시는 오월 십오일 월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이며 모집 인원은 선착순 다섯 명입니다. 장소는 용인시 다함께 돌봄센터 십사 호점이며 대상은 초등학교 저학년 다섯 명입니다. 활동 혜택은 봉사시간 두 시간이며 신청기한은 오늘까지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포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아아 알려주겠단 이었습니다. 제작의 디케이비에스였습니다.
I met her on the Milky Way. Who she was, I could not say. I only knew I wanted.